중고차 구입할 예정이라면 중고차 사려는 분들 이거 안 보면 후회합니다. 싸다고 덜컥 샀다간 유지비 폭탄 맞을 수도. 이 다섯 가지는 꼭 확인하세요. 첫째, 성능 점검 기록부 확인. 사고 이력, 침수 여부, 렌터카 이력까지 꼼꼼히 체크. 사고 차량이면 수리비가 몇 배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. 둘째, 엔진과 변속기 상태 체크. 시동을 걸고 엔진 소리를 들어보세요. 소음이 크거나 변속 충격이 심하다면 피하세요. 셋째, 시세보다 지나치게 싼 차는 의심. 너무 저렴한 차? 허위 매물이거나 큰 문제 있을 가능성 큽니다. 넷째, 타이어 마모와 하체 부식 확인. 타이어 마모 심하면 추가 비용 발생. 하체 부식이 있으면 안전에도 문제될 수 있어요. 다섯째, 차량 소유주 변경 횟수 확인. 짧은 기간에 여러 번 소유주 변경? 문제 있는 차일 확률 높습니다. 중고차는 잘 사면 가성비 최고. 하지만 한번 잘못 사면 유지비 지옥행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하면 더 많은 자동차 꿀팁을 받아볼 수 있답니다.